오늘 임무는 감가가 많이 된 지구공을 검수하는 건데요. 이제 기존에 일 년 전에 차를 구매했던 고객님이신데 제네시스를 샀었는데 또 제네시스를 사러 오셨어요. 왜 또 사시냐 <laughs> 했더니 기존에 타던 거 너무 잘 탔는데 이제 아버지께 드리고 지구공 팔 기통을 한번 꼭 타보고 싶다 하셔서 이제 차를 사러 왔거든요. 다시 한번 또 찾아주시는 고객님이니까 또 임무가 막중한 거거든요. 한번 제대로 찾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일 감소가 오 점 영 타우 엔진이 또 있는 경우가 가끔씩 있더라고요. 오일 양도 이따 체크를 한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살짝 프론트 케이스 쪽에 의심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지금 이게 꽉 차 있잖아요. 볼 수 있는 게 너무 제한적이에요. 이렇게 너무 꽉 차 있다 보니까.
아, 트렁크도 버튼이네?
아, 이거요? 아, 기본이죠, 이거는.
네. <laughs> 아, 와.
굳이 오 점 영이 아니어도 이 정도는 다 들어갑니다. 그리고 트렁크 공간이 굉장히 넓죠. 그러니까 활용도로 봤을 때는 괜찮습니다.
와.
실내를 보시면 사실 어, 이큐 구백이랑 뭐가 많이 달라졌어? 실내는 뭐가 다르지? 라는 의문이 생기실 수가 있어요. 근데 하지만 이제 외관은 많이 바뀌었지만 실내는 이제 많이 바뀌지 않은 건 맞습니다. 근데 좀 실내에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크롬이 좀 더 들어가고요. 그리고 이제 우드 트림이 정말 리얼 우드로 바뀌었어요. 원목이라 보시면 되고, 그리고 오 점 영 모델 같은 경우는 이제 최상위 트림이기 때문에 전체 막 나파 가죽 시트가 또 적용이 되고, 그리고 뒷좌석 모니터가 또 기본으로 적용이 되고요. 뒷좌석 통풍 시트, 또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까지도 뒤에 다 들어가 있고, 또 이제 최상위 트림은 기본도 렉시콘 사운드가 들어가요. 하지만 이제 개수가 완전 바뀌고 그래서 열일곱 개의 렉시콘 스피커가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어, 어, 화면 좀 더 커졌습니다.
화면도 넓어졌네요. 어, 저는 그 지팔십 저번에 그거 샀을 때, 처음 운전했을 때 있잖아요.
네네.
저 계기판 고장난 줄 알았어요.
기름이 너무 빨리 달아서요?
기름이 안 달아져서요.
아, 그래요? 지팔공도 기름을 좀 많이 먹는 편인데?
근데 제가 전에 타던 차가 공이 년식 <laughs> 그랜저 엑스지.
네. 아, 그 공이 년식 그랜저 엑스지.
예, 네.
아, 그렇죠.
예.
근데 이 차도 사실 연비가 이렇게 좀 좋지만은 않거든요. 지금 오 점 팔 정도면 거의 뭐 극악의 연비라고 보셔도 무방한데, 보통 육, 칠 킬로미터 나오고 고속주행도 한 십 킬로미터 초반 정도가 나온다 보시면 됩니다.
네네. 뭐, 고속에서 구 킬로미터 이상만 나오면 되죠.
음. 근데 복합 연비가 이제 칠 킬로미터대라서 거의 우리나라에서 제일 안 좋죠.
확실히 무게가 느껴지네요.
아, 그렇죠. 얘가 이 점 이 톤이에요, 지금 차가.
네.
이 묵직한데 고배기량으로 쫙 밀어주는 거니까 이건 승차감이 좋은 거 좋죠.
그쵸. 예.
하체에 약간의 잡음이 느껴지는데 요거는 체크를 한번 해봐야 될 것 같고요. 아마 부식류일 확률이 좀 높을 것 같아요.
키가 카드키까지 해서 세 개.
네, 맞아요. 이게 또 디에이치 때 제네시스로 바뀌고 나서는 키가 이렇게 바뀌었거든요, 처음에.
와, 엔진은
미션도 좀 안 좋은 경우에는 좀 뒷당김 현상이나 이런 게 있을 수 있거든요. 팔 단 미션의 후륜구동 베이스 차량들은 일단 미션은 상태가 아주 양호하고, 엔진도 지금 제가 봤을 때 뭐 떨림이나 진동이나 이런 게 일반 차들보다 양호하고 알피엠도 굉장히 정상적으로 작동하고 있고요.
네. 진짜 나무네.
진짜 나무예요, 이거. 살아 숨쉬잖아요.
이거 플라스틱으로 된 것만 봤는데, 예.
아, 그죠. 이거 원목입니다.
짱짱하네.
그쵸. 지금 실내 컨디션은 괜찮습니다. 키로수가 지금 십오만 킬로인데 그거에 대비했을 때는 양호한 수준의 실내 컨디션을 갖고 있고요.
이쪽도 스웨이드 같아요. 그리고 뭐 프레스티지 등급으로 가면은 유리가 뭐 이중 유리인가?
이중접합 차음유리가 아마 여기 일 열에는 다 들어갈 거고요.
들어간다고. 네.
이제 이 열까지도 다 이중접합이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오, 네.
승차감은 지금 보면 앞에 길이 좀 많이 울퉁불퉁합니다, 생각보다. 근데 되게 잘 넘어가잖아요. 정말 아쉽게도 이 정도 급이면 에어 서스펜션이 들어가야 되는데 안 들어가고 그냥 전자제어 서스펜션이 들어간 거고요.
약 삼백 미터 앞 시속 방향 이동식 단속 지점입니다.
이 정도 승차감이면 만족한다라고 하시면 사실 굳이 에어서스가 단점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네. 네, 네. 음.
중고차로 살 때. 승차감 어떤 거 같으세요?
확실히 지팔공이랑 다르네요.
아, 지팔공보다도 그쵸.
예.
자, 이제 고객님이 직접 시운전도 한번 해보면서, 어, 승차감을 한번 느껴보겠습니다.
이게 일억짜리 차구나. <laughs> 시계도 멋들어지네요.
<laughs> 음. <laughs> 그리고 아까 배터리가 좀 약한 것 같아서 배터리도 교체를 해서 드릴 거예요.
네. 네.
기존의 그 제네시스랑 비교했을 때도 전폭이 엄청 크진 않아서 막 운행하시는데 크게 불편하거나 그러진 않을 거예요.
음. 네.
대신 전장은 기니까 주차할 때는 좀 조심하셔야 되고.
예. 정말로 뭐라고 해야 되지? 큰 배에 타고 있는 그런 느낌.
아.
어, 이게 뭐야? 생각지도 못한 이런 옵션들이 있다니.
<laughs>
정비소를 새로 한 건가요?
아, 그렇죠. 거기는 이제 협력사였고요. 여기는 저희가 이번에 새로 오픈한 카센터고요.
더 깔끔하고 커졌네요.
아, 그죠. 좀 크죠.
네. 간판부터가 되게 깔끔하더라고요.
<laughs> 감사합니다. 와, 타이어 이십오 년. 지금 공삼이오.
아예 새 거네요?
예, 공삼이오면 이십오 년도에 끼운 타이어입니다.
아.
이렇게 이십오 년 타이어로 갈고 왜 파셨지? 혹시 또 이상이 있어서 그런 걸 수도 있으니까 꼼꼼히 더 체크를 해볼게요.
신차가 일억 이천이 넘는데 감가가 왜 이렇게 많이 된 건가요?
예. 그쵸. 이게 지금 삼천만 원 초반이잖아요. 유지비 측면으로 봐도 그렇고 또 이 차량에 대한 이미지도 그렇고, 그래서 이십 대, 삼십 대 분들은 거의 접근을 안 하다 보니까 수요가 많이 없어요.
음.
어, 그런 부담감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금액이 많이 떨어질 수밖에 없는 거죠.
아.
그리고 하부 상태를 봐도 머플러 같은 부분은 녹을 피할 수 없는 부분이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녹이 이렇게 안 쓸었다는 거는 제가 생각했을 때 진짜 세차를 좀 자주 해주시는 분이 맞다. 아니, 상태가 되게 좋은데 이거는 그냥 하체도 관리가 안 돼서 소리가 나는 게 아니라 그냥 부싱 정도만 갈면 충분히 지금 개선이 될 걸로 예상이 됩니다. 뭐 근데 이제 누유 부분이 문제가 될 것 같아요. 처음에 제가 이제 봤을 때 누유가 살짝 이제 비쳐서 보였거든요. 그 부분이 뭐 보증으로 해결을 할 수 있는 부분인지 아니면 진짜 수리비가 많이 나오는 부분인지, 그리고 정도가 얼마나 심한지까지도 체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고객님 여기 보시면 여기 지금 누유가 좀 보이죠?
저 볼트 쪽이요?
네네네, 맞아요.
아,
볼트 주변으로 해서 사실 하단부까지도 같이 누유가 있고, 제가 봤을 때는 지금 블록에서 지금 새는 걸로 보이긴 하거든요.
네.
이거는 수리비가 이렇게 되게 많이 나와요. 블록, 블록에서 새면. 요거는 저희가 수선이 가능한지 견적을 일단 체크를 해보고 판단이 서면 그때 한번 다시 말씀을 드려볼게요.
네. 네.
지금 오일 누유에 대한 부분도 있고 지금 하체 소음에 대한 부분이 있잖아요. 일단 그거까지는 저희가 싹 해드리는 걸로 일단 그렇게 얘기가 끝났습니다.
네.
지구공을 어 나도 사고 싶은데 가성비 좋은데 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잖아요. 좀 유의 깊게 봐야 될 점이 일단은 타우 엔진 오 점 영을 보실 때도 그렇고 뭐 삼 점 팔 자연흡기 모델을 보셔도 일단 누유에 대한 이슈는 다 있습니다. 아 그리고 냉각수 부분도 혹시나 새는 게 있는지 확인을 해주시고요. 이런 대형 세단들은 어, 하체가 굉장히 이제 부품도 많고 여러 가지가 들어가면서 승차감을 좋게 해주는 차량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하체 부분들도 이렇게 소음이 없는지 그런 걸 좀 중점적으로 체크를 해보시고, 이런 후륜구동의 국산차들이 미션에 이슈가 있는 경우들이 좀 많기 때문에 또 미션도 체크를 꼭 해보셔야 돼요. 아무튼 오늘은 이제 고객님께서 의뢰주신 차량이 뭐 타이어도 그렇고 뭐 엔진의 컨디션, 누유 말고 컨디션, 이런 전반적인 하체의 상태 이런 게 전체적으로 좋았기 때문에 이 차를 출고를 하기로 했고요. 앞으로도 최고의 차를 골라드릴 수 있는 어, 중고차의 모든 것이 되겠습니다. 중고차가 너무 이제 사는데 어렵다, 고민된다, 상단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그 고민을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중고차의 모든 것이었습니다.